이제 한 번 더 영업 정지가 오면 폐업을 해야 된다 봐야지. 내가 사회 나와서 무서운 것 중에 하나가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상황이 안 도와주고 뭐가 안 되고. 그래, 맞아. 수많은 일이 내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유도장이 지금 망할 위기잖아. 동생이 이제 체육관 끝나고 부업을 해요.
알바를?
네. 하루에 지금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자고 유도장, 오후에 출근, 밤에 출근 이렇게 해가지고 살고 있는데.
저
네. 한참 가야 돼. 진짜로? 그래. 원래 이런 거야? 그래.
엄마, 아, 오늘 이쁜데?
아우,
데이트 하루 하려고 꽃 관련된 거를.
지금 꽃 보시고 지금 기분이 완전 올라오셨어 지금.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들 너무 마음에 들고 좋아 나. 우리 아들 때문에 그냥 카메라도 나오고 방송도 나오고.
엄마가 고기는 잘 못 먹으니까 특 사시미 이 인분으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예! 오예! 어릴 때부터 아주 효자 아들이었어.
즐겨봐 E채널.